안녕하세요. 이팀장입니다. 머지않은 9월 13일 대부분의 대학에서 수시 원서 접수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이에 맞게 오늘은 실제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수시 원서를 접수하는지 공통 원서 접수와 일반 원서 접수를 나누어 방법을 안내해드리고자 합니다. 2년 전 석소장님께서 수시 원서 접수의 A to Z를 알려주신 적이 있는데 이 팀장은 자기소개서 공통 문항이 3개에서 2개로 축소되고 카이스트 또한 원서 접수 대행사를 이용해야 한다는 등의 몇 가지 변화를 반영한 리뉴얼 콘텐츠를 제작하였습니다. 그러나 전체적인 틀에서 큰 차이가 나지는 않으니 석소장님이 콘텐츠도 함께 참고하시며 입시에 대한 이해를 넓혀 나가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콘텐츠는 4년제 종합대학교를 지원하는 학생들을 위주로 진행된다는 점을 알려드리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께서는 모두 인터넷으로, 즉 원서 접수 대행사를 통해 대학에 지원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원서 접수 대행사의 개념에 대해서는 석소장님께서 자세하게 설명해 주신 바 있으니 앞서 언급한 콘텐츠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간단하게 원서를 각 대학에 대신 전해주는 사이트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원서 접수 대행 사이트는 진학 어플라이와 유웨이 어플라이가 있고 각 대학이 학생들이 지원서 및 서류 관련 업무를 대신 봐달라고 업체와 계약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보통 둘 중 하나의 사이트에서만 지원이 가능합니다. 기존에는 수시 모집 요강에서 유웨이 어플라이인지 진학 어플라이인지 명시를 해주고는 했으나 2023학년도에는 원서 접수 대행사라고만 나와 있는 경우가 많아 수험생 여러분들께서 지원하고자 하는 대학이 어떤 원서 접수 대행사를 활용하는지 찾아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진학 어플라이를 기준으로 말씀드리자면 홈페이지에 들어갔을 때 원서 검색이라는 탭이 있습니다. 이를 클릭해 들어가시면 각 대학이 수시 원서 접수 기간, 접수처가 나와 있고 스크롤을 좀 더 내리면 유웨이 어플라이를 통해 지원해야 하는 대학도 정리되어 있습니다. 편리하게 검색창에 학교명을 입력해도 되고요. 유웨이 어플라이에서도 시스템은 똑같습니다. 다만 이 팀장이 이리저리 살펴보니 조금 헷갈릴 소지가 있는 부분들이 존재해서 여러분들을 위해 이 팀장이 주요 종합대학교, 과학기술원, 국립대학교와 교육대학교별 원서 접수 대행사를 자료로 정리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옅은 주황색 칸은 진학 어플라이로 지원해야 하는 대학교, 연두색 칸은 유웨이 어플라이로 지원해야 하는 대학교로 연세대학교와 건국대학교처럼 캠퍼스에 따라 지원 대행사가 달라지는 학교도 있다는 점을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먼저 대학의 공통 원서를 접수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팀장이 제작한 자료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과학기술원들은 모두 유웨이 어플라이와 계약을 맺고 있기 때문에 유웨이 어플라이를 예로 들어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유웨이 어플라이 홈페이지에서 로그인을 누르면 공통 원서 접수와 일반 원서 접수가 나뉘어 있습니다. 공통 원서 접수는 4년제 종합대학교 지원 시, 일반 원서 접수는 특별법에 의해 설립된 대구 경북과학기술원, 광주과학기술원, 한국과학기술원, 한국에너지공과대학교, 울산과학기술원 지원 시 선택하시면 되며 포항공과대학교는 4년제 사립종합대학교로 공통 원서 접수로 지원하셔야 하고 수시 6회 지원이 제한도 받으니 헷갈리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혹시나 공통 원서가 무슨 의미인지 궁금하실까 싶어 말씀을 드리자면 여러분들이 인적사항이나 학교 정보와 같은 기본적인 정보들은 여러분들이 지원하는 최대 6개의 대학에서 모두 요구할 텐데 이를 각 원서에 하나하나 다 적기는 비효율적이니 공통적으로 적어야 하는 사항을 공통원서에 적어서 대학별 원서를 작성할 때 이를 불러오는 편리한 시스템입니다. 공통 원서 접수 회원가입을 하고자 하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등장합니다. 대학별로 원서 접수 대행사가 나뉘어 있어 번거로울 수 있는데 통합회원으로 가입할 시 유웨이 어플라이와 진학 어플라이에 동시에 가입되니 통합회원으로 가입하는 것이 합리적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아무튼 가입 이후에 공통원서 작성 탭을 누르시면 대입 공통원서 접수를 위한 여러 동의사항, 확인사항이 나오니 이를 읽어보신 후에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공통원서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화면이 나오고 공통원서 비밀번호는 여러분이 통합회원으로 가입한 비밀번호와 같을 필요는 없지만 이 비밀번호를 잊게 되면 상당히 골치 아픈 상황들이 많이 발생하게 되니 꼭 어딘가에 기록해 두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공통원서 작성해서 여러분들이 정보를 입력하시면 되는데 추가 전화번호는 수시 추가 합격에서 여러분들이 전화를 받지 않을 때 연락이 가는 번호이기 때문에 최소 한 개의 연락처는 기입해 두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고려대학교에서처럼 1단계 불합격자에게 전형료를 돌려주거나 저소득층 학생이 전형료 납입 후 환불 신청서를 제출했을 때 전형료를 돌려주는 등 대학이 전형료를 반환해주는 상황도 있기 때문에 이를 위해 환불 계좌를 기재해야 합니다. 환불 계좌로 이체하는 것에 동의하지 않을 시 대학에 직접 방문해 금액을 수령해야 하니 웬만하면 계좌를 적어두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계좌 정보를 포함해 여러분들이 정보가 제대로 기입되어 있는지 몇 번이고 확인하셔야 합니다. 정말 많은 학생이 지원하는 만큼 중고등학교에서처럼 오류가 있는 것 같다고 대행사 측에서 전화를 해주지 않고 실수로 인한 피해는 고스란히 여러분들이 받기 때문입니다. 이후 공통원서를 저장하시면 공통원서를 수정하거나 공통 자기소개서를 작성하거나 대학 원서를 검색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공통 자기소개서를 작성하는 방법입니다. 2023학년도 입시에서는 자기소개서의 대규합 1, 2번 문항을 기본적으로 제출해야 하고 대학에 따라 자율 3번 문항을 제출하기 때문에 공통 자기소개서도 공통 원서처럼 1, 2번 문항을 미리 작성해서 원서 작성 시 불러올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자기소개서를 제출하는 학생들만 이용하면 되겠죠. 본인이 지원할 대학 및 전형에서 자기소개서를 활용하는지 아닌지 지금 시점까지 모르는 학생들은 없을 것이라 믿고 혹시나 있다면 상당히 심란한 상황이기는 하나 급히 지원을 결정하였을 수도 있으니 그리고 여러분들이 미처 3번이 있는지 여부 등을 확인하지 못했을 수도 있으니 메이저 리서치의 59개 대학 자기소개서 활용 여부를 총정리한 Contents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망대학 모집 요강을 다시 한번 살펴보셔서 자기소개서 제출 여부를 정확히 파악하시기 바랍니다. 혹시나 공통 자기소개서를 입력하면 원서에도 그대로 픽스가 돼서 1번 문항에서 학교 이름을 고치지 못하는 등의 상황이 발생하는 건 아니냐고 걱정하는 학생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공통 원서 및 공통 자기소개서는 아까 말씀드렸듯 여러분이 편의를 위해 미리 작성해두는 용도이지 이를 그대로 제출해야만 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각 학교 원서를 작성할 때 충분히 고칠 수 있고 아예 문항 자체를 새로 작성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 팀장은 유웨이 어플라이를 예시로 수시 지원 방법을 설명드렸는데 진학 어플라이로 지원해야 하는 대학이 있다면 유웨이 어플라이에서 작성한 공통원서와 공통 자기소개서를 불러오기만 하면 됩니다. 저장을 올바르게 해두었다는 전제하에 불러오기 버튼 하나만 누르면 유웨이 어플라이에 입력한 정보가 똑같이 기입됩니다. 그리고 지금은 수시 원서 접수 기간 전이라 대학별 원서 검색을 눌러도 할 수 있는 것은 딱히 없어 미리 보여드릴 수는 없겠지만 개략적으로는 공통원서 불러오기, 대학별 추가 작성 내용 작성, 자기소개서 작성 또는 결제의 절차를 밟습니다. 대학별 자기소개서를 작성하는 학생은 자기소개서 작성을 누르면 공통 자기소개서 내용이 반영되어 있을 것이고 필요할 시에는 수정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으로 포스텍을 제외한 이공계 특성화 대학 지원 시 선택하는 일반 원서 접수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웨이 어플라이로만 지원할 수 있기 때문에 통합회원가입이 아닌 유웨이 어플라이 회원가입이고 아까 만든 통합 아이디와는 다른 새로운 아이디입니다. 실제로 로그인 시 아까 공통 원서 접수에는 공통이라고 표시되어 있었다면 일반 원서 접수에서는 파란색으로 표시한 것처럼 일반이라고 표시되어 있습니다. 일반 원서 접수는 공통으로 기재할 사항 없이 학교별로 원서를 바로 작성하는 형식이라 이 또한 지금 시범을 보일 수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유웨이 어플라이 일반 원서 접수 페이지에서 스크롤을 조금 내리면 특수대학교로 지스트, 디지스트, 유니스트, 카이스트, 켄텍이 있으니 지원 기간이 되면 해당 대학명을 클릭하셔서 원서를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하실 일은 아니지만 수시 지원에 큰 영향력을 미치는 추천서 및 학교장 추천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유웨이 어플라이에서 추천서 학교장 추천 탭에 들어가시면 추천서가 필요한 과학기술원 그리고 다양한 학교장 추천이 필요한 학교 및 전형의 리스트가 나옵니다. 대부분 9월 19일부터 9월 23일까지 일정으로 원서 접수가 끝난 이후 어느 정도 시간이 있지만 광주과학기술원 등에서 추천서 작성 기간은 수시 원서 접수 기간과 겹치기 때문에 추천서가 필요한 경우 선생님들께 미리 부탁을 드려야 일정이 꼬이지 않겠습니다. 본인이 학교장 추천을 받는 것이 맞는지 원서 접수 전에 정확히 학교 측에서 확답을 받는 것도 중요하고요. 마지막으로 수시 원서를 접수할 때 반드시 유의해야 할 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접수 완료 이후에 실수를 발견한 경우입니다. 이 팀장이 부디 원서 접수 전에 틀린 사항이 없는지 점검하자고 귀에 딱지가 않도록 이야기를 하기는 하나 매년 동호수를 잘못 기재했다든가 심지어는 학과를 헷갈리는 학생까지 실수를 하는 학생들은 꼭 한두 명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주로 마지막까지 경쟁률을 살피다 서버가 아슬아슬해 보이니까 급한 마음에 지원해버려서 오류가 발생하곤 하는데 접수가 완료된 이후에는 원서 접수 대행 사이트에서 학생이 수정할 수 있는 권한은 없습니다. 일단 진학 어플라이나 유웨이 어플라이 고객센터로 가장 먼저 달려가셔야 하며 추가 연락처가 잘못됐다든가 계좌번호가 잘못된 케이스는 지원 대학에 따라 이를 바꿔주기도 합니다. 그러나 지원 전형 학과는 무슨 일이 있어도 절대 변경 불가능합니다. 이는 한국대학교육협의회 대학 입학전형 기본계획에 명시되어 있는 사항이니 기왕이면 여유롭게 첫날, 적어도 마감 전날에는 원서 접수를 마무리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원서 접수와 자기소개서 작성 기간이 차이입니다. 거의 대부분 수시 원서 접수 마감 기한보다 자기소개서 제출 마감 기한이 조금 더 뒤에 있습니다. 이런 경우 거의 접수를 완료한 이후에도 각 원서 접수 대행 사이트에서 자기소개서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학 어플라이, 유웨이 어플라이 측에서 일부 학교는 제출 완료 버튼 클릭 이후에는 수정이 불가능하게끔 해두었다고 명시했으며 이러한 경우 원서의 수정이 불가능하다고 설명해 두었을 터이니 자기소개서 작성 시 원서를 꼼꼼히 뜯어보시기 바랍니다. 자기소개서도 쓰고 대학별로 정신없이 원서를 작성하느라 바쁘시겠지만 원서 접수의 진짜 마무리는 결제 이후라는 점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가급적이면 그날 바로바로 결제를 하시되 사정상 그러지 못했을 경우 마음을 놓지 마시고 꼭 원서 접수 마감 때까지 꼭 결제를 하셔야 하고요. 석소장님이 기존 Contents에 언급된 마지막 날을 피하고 묶음 결제를 활용하는 등의 팁은 지금까지도 유효하니 이를 꼭 확인해 보시기 바라며 성공적인 2023학년도 수시 원서 접수 마무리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